기봉아, 한 삼십 년 넘게 뜀박질 했으니까 이제 좀 그만 뛰어댕겨.
예, 예, 예. 예. 그만, 그만, 예, 네, 아이고, 야, 네, 그만, 아유,
오, 어제가 영식이 할머니 제사였구만. 그래요, 얼른 엄마 갖다 드려. 어.
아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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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, 피, 피, 아유, 아유, 아이고, 피, 피, 맞아, 이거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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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와, 피, 아이고, 이거, 이거, 이게 피야, 아, 피, 아이고, 이거, 아이고, 피와, 피와, 아이고, 허야, 이거, 빨리, 아이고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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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빨리, 빨리, 아이고, 허야, 아이고, 아, 이거, 그냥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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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에헤이.
기봉아, 비 오는겨?
야, 엄마, 비와, 비, 얼른 와, 얼른.
이게 웬일이야? 왜 비가 오냐? 이게 다 다 졌네. 아우, 왜 이게 다 운명이야.
하나 올리고, 하나 더 놔.
하지마.
하나 더 올리고.
하지 말라니까 밥 먹을 때 장난하지 말어.
알았어, 이거 내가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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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못 먹을게.
아이고, 그말, 아이고, 니시마, 니시마, 채요. 아, 채운단 게. 어, 채요. 참말로, 아이고. 거봐. 물, 물 마셔, 물, 얼른 물. 아이고.
응?
계기 먹어, 계기. 계기 많이 먹어야 튼튼한 사람이야.
예.
머리 감은겨?
기봉아, 한 삼십 년 넘게 뜀박질 했으니까 이제 좀 그만 뛰어댕겨.
예, 예, 예. 예, 예. 그만, 그만, 예, 네, 아이고, 야, 네, 그만, 아유,
오, 어제가 영식이 할머니 제사였구만. 그래요, 얼른 엄마 갖다 드려. 어.
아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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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피, 피, 아유, 아유, 아이고, 피, 피, 맞아, 이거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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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와, 피, 아이고, 이거, 이거, 이게 피야, 아, 피, 아이고, 이거, 엄마.
에헤이.
아이고, 피와, 피와, 아이고, 크야, 이거, 빨리, 아이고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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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빨리, 빨리, 아이고, 크야, 아이고, 아, 이거, 그냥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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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